하나님의 말씀은 다니엘 5장 말씀입니다. 다니엘 5장 말씀 1절부터 31절까지 교독으로 봉독하겠습니다. 벨사살 왕이 그 귀인 1,000명을 위하여 큰 잔치를 배설하고 그 1,000명 앞에서 술을 마시니라.
벨사살이 술을 마실 때에 명하여 그 부친 느부갓네살이 예루살렘 전에서 취하여 온 금, 은, 기명을 가져오게 하니 이는 왕과 귀인들과 왕후들과 빈궁들이 다 그것으로 마시려 함이었더라.
이에 예루살렘 하나님의 전 성소 중에서 취하여 온 금 기명을 가져오매 왕이 그 귀인들과 왕후들과 빈궁들로 더불어 그것으로 마시고
무리가 술을 마시고는 그 금은 동, 철, 목, 석으로 만든 신들을 찬양하니라.
그때 사람의 손가락이 나타나서 왕궁 촛대 맞은편 분벽에 글자를 쓰는데 왕이 그 글자 쓰는 손가락을 본지라.
이에 왕의 즐기던 빛이 변하고 그 생각이 번민하여 넓적다리 마디가 녹는 듯하고 그 무릎이 서로 부딪힌지라.
왕이 크게 소리하여 술객과 갈대아 술사와 점장이를 불러오게 하고 바벨론 박사들에게 일러 가로되 무릇 누구든지 이 글자를 읽고 그 해석을 내게 보이면 자주 옷을 입히고 금사슬로 그 목에 드리우고 그로 나라의 셋째 치리자를 삼으리라 하니라.
이에 왕의 박사가 다 들어왔으나 능히 그 글자를 읽지 못하며 그 해석을 왕에게 알게 하지 못하니라.
그러므로 벨사살 왕이 크게 번민하여 그 낯빛이 변하였고 귀인들도 다 놀라니라.
그가 왕과 그 귀인들의 말로 인하여 자취하는 틈에 들어와더니 이에 말하여 가로되 왕이여 만세수를 하옵소서. 왕의 생각은 영이 많으며 낯빛을 변할 것이 아니니이다.
왕의 나라에 거룩한 신들의 영이 있는 사람이 있으니 곧 왕의 부친 때에 있던 자로서 명철과 총명과 지혜가 있어 신들의 지혜와 같은 자라. 왕의 부친 느부갓네살 왕이 그를 세워 박수와 술객과 갈대아 술사와 점장이의 어른을 삼으셨으니
왕이 벨대사살이라 이름한 이 다니엘이 많은 인식하고 지식과 총명이 있어 능히 꿈을 해석하며 은밀한 말을 밝히며 의문을 다 푸는 자니라. 이에 다니엘을 불러서 그의 신을 풀어 해석을 알려 보이라.
이에 다니엘이 부름을 입어 왕의 앞에 나오매 왕이 다니엘에게 말하여 가로되 네가 우리 부왕이 유다에서 사로잡아 온 유다 자손 중에 그 다니엘이냐?
내가 네게 대하여 들은즉 네 나라에 신들의 영이 있으므로 네가 명철과 총명과 비천한 지혜가 있다 하더라.
지금 여러 박사와 술객을 네 앞에 불러다가 그들로 이 글을 읽고 그 해석을 내게 알게 하라 하였으나 그들이 다 능히 그 해석을 내게 보이지 못하였느니라.
내가 네게 명했은즉 그는 해석을 잘하고 또 꿈을 다 하고 그런즉 이제 내가 이 글을 읽고 그 해석을 네게 알게 하면 네게 자주옷을 입히고 금사슬을 네 목에 드리우고 너로 나라의 셋째 치리자를 삼으리라.
다니엘이 왕에게 대답하여 가로되 왕의 예물은 왕이 스스로 취하시며 왕의 상급은 다른 사람에게 주옵소서. 그럴지라도 내가 왕을 위하여 이 글을 읽으며 그 해석을 아시게 하리이다.
왕이여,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이 왕의 부친 느부갓네살에게 나라와 권세와 영광과 위엄을 주셨고
그에게 큰 권세를 주셨으므로 백성들과 나라들과 각 방언하는 자들이 그의 앞에서 떨며 두려워하였으며 그는 임의로 죽이며 임의로 살리며 임의로 높이며 임의로 낮추었더니
그가 마음이 어두우고 뜻이 강팍하여 교만을 더하여 또 왕의 왕이라 말하고 두려워하기까지
인생 중에서 쫓겨나서 그 마음이 들짐승의 마음과 같았고 또 들나귀와 함께 거하며 또 소처럼 풀을 먹으며 그 몸이 하늘 이슬에 젖었으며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이 인간 나라를 다스리시며 자기 뜻대로 누구든지 그 위에 세우시는 줄을 알기까지 이르게 되었었나이다.
벨사살이여, 왕은 그의 아들이 되어서 이것을 다 알고도 오히려 마음을 낮추지 아니하고
도리어 스스로 높여서 하늘의 주재를 거역하고 그 전 기명을 왕의 앞으로 가져다가 왕과 귀인들과 왕후들과 빈궁들이 다 그것으로 술을 마시고 왕이 또 보지도 듣지도 알지도 못하는 금은 동철과 목석으로 만든 신상들을 찬양하고 도리어 왕의 호흡을 주장하시고 왕의 모든 길을 작정하시는 하나님께는 영광을 돌리지 아니한지라.
이러므로 그의 앞에서 이 손가락이 나와서 이 글을 기록하였나이다.
기록한 글자는 이것이니 곧 메네 메네 데겔 우바르신이라.
그 뜻을 해석하건대 메네는 하나님이 이미 왕의 나라에서 예수되어서 그것을 끝나게 하셨다 함이라.
데겔은 왕이 저울에 달려서 부족함이 비었다 함이요.
베레스는 왕의 나라가 나누어져 메대와 바사 사람에게 주관되었다 함이니라.
이에 벨사살이 명하여 무리로 다니엘에게 자주 옷을 입히게 하며 금사슬로 그의 목에 드리우게 하고 그를 위하여 조서를 내려 나라의 셋째 치리자를 삼으니라.
그날 밤에 왕 벨사살이 죽임을 당하고.
함께 읽겠습니다. 메대 사람 다리오가 나라를 얻은데 때 다리오 62세였더라. 아멘. 오늘 말씀, 우리가 읽은 하나님의 말씀 다니엘 5장 말씀은 역사의 주관자이신 하나님을 선포하고 있습니다. 다니엘 4장과 이제 비슷한 내용이지만 결말은 다른 결말을 가져오는 그런 내용인 것을 보게 됩니다. 때는 벨사살 왕 시대입니다. 벨사살은 오늘 읽은 5장 11절을 보게 되면 느부갓네살 왕의 아들이다 이렇게 기록되었습니다. 하지만 역사적으로 보게 되면 느부갓네살 왕 이후 다섯 번째 이제 왕이 되는데요.
어쨌든 그 아들이다라고 이제 아버지다 이렇게 하는 건 아마 그 위에 조상들까지도 이렇게 쓴 단어기 때문에 그렇게 번역이 된 것 같습니다. 어쨌든 느부갓네살이 42년을 통치하게 되고요. 그 후에 왕들은 1년, 3년, 그리고 이제 아주 어린 왕이 1년을 채 넘기지 못하고 그 이제 삼촌격인 이제 나보니두스가 기원전 556년에 어린 왕 라바시 마르둑을 밀어냅니다. 그리고 이제 그 사람이 이제 17년을 통치하게 됩니다. 그 17년을 통치하게 되는데 이 라바시 마르둑은 아니, 라바시 마르둑을 밀어낸 나보니두스는 종교개혁을 하게 돼요. 그래서 마르둑 신을 섬기던 이 나라를 이제 달신을 섬기게 하면서 이제 반발에 부딪히게 됩니다. 어쨌든 이런저런 연유 때문인지 그 아들을 통치 7년 만에 왕으로 세우는데 이 사람이 벨사살이에요. 그리고 벨사살 왕을 세우고 자기는 이제 섭정을 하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아마 그냥 이 나보니두스가 실제 왕이었기 때문에 이제 그 아버지 왕이라고 표현한 걸 아마 그 나보니두스 때문에 그렇게 아버지라고 하지 않았나 이렇게도 표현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나보니두스에게는 아버지죠, 느부갓네살이. 근데 그 이제 손자인 지금 벨사살이 이제 왕이 된 것입니다. 그러니까 벨사살은 왕이 아니에요. 지금 이제 가끔 등장하는 말 있죠, 그렇죠? 널 이 그 글을 읽고 해석하는 자에게 세 번째 자리를 주겠다. 왜냐면 자기 두 번째거든. 그러니까 이제 두 번째 자리는 줄 수가 없어요, 자기니까. 그러니까 이제 세 번째 자리 주겠다. 이제 이렇게 얘기합니다. 어쨌든 벨사살 왕은 왕이지만 왕 같지 않은 왕입니다. 그런 왕을 11년을 지금 하다가 이런 일이 이제 발생하게 되는 건데, 꼭두각시 왕 노릇을 하다가, 그러니까 그 남은 게 없잖아요. 자기 자신에게 남는 게 하나도 없으니까 아마 그 결과적으로는 허세 하나 이제 남아있는 그런 격이라고 이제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벨사살은 느부갓네살이 조서를 내려서 하나님을 높이려고 한 조서 내용도 잘 몰라요, 실제적으로. 그리고 나라도 어려운데 자기 자신을 과시하는데 힘을 쓰는 걸 보게 됩니다. 그래서 1000명의 귀인을 모아놓고 큰 잔치를 이제 열고 자기를 과시하다 보니까 뭐 그 성전 그 기명들을, 그릇들을 이제 가져다가 술을 먹게 된 거죠.
이제 폼 잡느라고, 그죠? 내가 이 정도다. 이제 그런 이제 보여주고 싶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4절을 보게 되면 성전 그릇을 가져다가 그냥 마시는 게 아니라 온갖 우상들을 찬양하면서 그러면 이제 술을 마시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결과적으로 하나님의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지 못하는 상황이 되고 왕의 교만은 결과적으로 그 죄악을 사게 되는, 그래서 하나님의 진노를 사는 잔치가 돼버리는 그런 꼴이 됐습니다. 그래서 잔치가 한창 흥이 날 때 왕궁 촛대 맞은편에 사람의 손이 나타나고 사람들이 아마 엄청나게 놀랬겠죠. 그 왕이 뭐 그런 거 볼 적은 아닌데 사람들이 너무 놀라니까 그 왕도 이제 그 손이 나타난 것을 보게 되고 불길한 분위기를 느끼게 된 이 왕이 이제 바벨론의 술사, 술객들과 점쟁이들을 모아서 이제 이 글을 해석하려고 합니다. 근데 결과적으로 이제 다니엘을 부르게 됐다. 이제 그런 내용이 되는 것입니다. 근데 그 성경을 읽다 보면 다니엘을 부르게 된 거는 이제 그 왕후예요. 태후죠, 태후. 태후가 과거 역사를 기억하는 지혜 있는 여인이었습니다. 그래서 이걸 어떻게 해석할지 이제 우왕좌왕할 때 과거 역사를 이제 들먹이면서 그런 귀한 사람이 한 명 있다. 이제 그런 얘기를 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그것을 해석해 주면서 결과적으로 이제 왕은 다니엘에게 이제 그 셋째 자리를 앉히는 그런 꼴이 되는데, 뭐 나라가 망할 걸 뻔히 알고 있는데 다니엘은 뭐 그렇게 달갑진 않았겠죠. 어쨌든 18절에서 23절에 다니엘은 이렇게 말합니다. 느부갓네살 왕이 하나님 앞에서 교만히 행하다가 7년 동안 당한 고난을 알고 계시지 않습니까? 이렇게 묻는 거죠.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세상 나라를 아무에게나 주실 수 있는 분이다. 왕께서 하나님의 성전 그릇을 가지고 술 먹고 우상들을 찬양하고 그렇게 했으니 하나님의 이름을 망령되이 일컫은 것이고 결과적으로 하나님의 손이 나와서 이 글을 쓰게 한 것이다. 그러면서 이제 메네는 이제 셌다라고 하는 뜻이고 데겔은 저울에 달았다. 그래서 우바르신은 이제 그 원래 그 동사가 나오더라고요. 베레스. 그래서 우바르신이 이제 변형된 형태죠. 그래서 베레스. 그래서 결과적으로 나누어지게 됐다. 이 나라는 결국에 이제 망하게 된다라고 하는 것을 이제 설명하게 됩니다. 그래서 결국에 31절에 보게 되면 메대 사람 다리오가 권력을 장악하게 됐다. 이렇게 나오죠. 그죠? 다리오는 누구냐면 고레스의 그 외삼촌이에요. 외삼촌. 그래서 그날 밤 쳐들어온 사람은 이제 고레스 왕입니다. 그래서 고레스가 이제 쳐들어와서 그 벨사살의 왕권을 이제 무너뜨리는 그런 결과를 갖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이제 메대 사람 그 다리오를 세워가지고 이제 민심이 동요하지 않도록 이제 그 왕을 이제 하나 세운 거죠. 그리고 나중에 이제 그 메대와 이제 페르시아가 이제 합해지면서 이제 고레스가 이제 왕으로 등극하게 됩니다. 그리고 또 이제 이 그 장인, 그러니까 장인도 돼요. 다리오가 나중에 외삼촌이면서 그러니까 지방끼리 결혼한 거죠. 왕족이기 때문에 이제 그렇게 됐겠지만 또 고레스도 이 그 메대 이 그 바벨론의 왕족이에요, 왕족. 공주의 아들이죠, 그죠? 공주가 이제 아들을 낳게 되는데 공주가 괴상한 꿈을 꾸면서 그 꿈은 이제 이 나라를 엎어버릴 사람이다. 그래가지고 저기 시골로 이제 그 가게 되는 거죠. 시골에 있는 그 아주 그 낮은 그 한직에 있는 사람하고 결혼을 시키는데 공주를 결국에 그 꿈대로 이제 되는 그런 것이다라고 하는 그런 이제 역사적인 이야기도 있습니다. 어쨌든 중요한 거는 이 고레스가 이제 왕을 차지하게 되는 거잖아요. 이제 몇 년 뒤에. 이제 지금 40년 동안 이제 느부갓네살을 통치했죠. 그리고 이제 이 그 역사적으로 20몇 년 정도가 이제 지나가게 되는데 이제 70년이 거의 차가고 있었습니다. 근데 이때 역사의 가정은 없지만, 그죠? 벨사살 왕의 아버지 나보니두스가 종교개혁을 일으켰어요. 종교를 바꿨습니다. 바꿀 때 앞에 그 느부갓네살 왕이 경험했던 그걸 참고해서 하나님을 믿기로 작정했다면 어떻게 됐을까? 이제 이런 생각을 해보는 거죠. 그죠? 하나님이 70년 동안 유대인들을 있게 하겠다 이렇게 약속했죠. 그죠? 아마 그 고레스의 위치가 아마 벨사살 왕에게 가지 않았을까? 이제 이런 역사적 가정을 해보게 됩니다. 하나님은 살아계시고 하나님의 역사는 분명히 하나님의 뜻에 의해서 진행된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됩니다. 주님은 다시 오실 것이고 다시 오실 주님 앞에 우리는 부끄러움이 없는 그런 이런 이 하루가 되는 삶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오늘도 주의 말씀을 기억하며 다시 오실 주님 앞에서는 귀한 하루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